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멋진 수리검과 수리검을 조립해서 만든 이 표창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 다 모습이 굉장히 멋지죠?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. 출발하시죠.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입니다. 접어보겠습니다. 원하는 색깔을 바닥 쪽으로 놓고 시작해주세요. 삼각형 반을 접어주시고요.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. 다시 펴주시고요. 이 아래쪽 꼭지점과 가운데 점을 서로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두 부분이 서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돌려주시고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두 점이 만나도록 접습니다. 그 다음 이 두 부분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아래로 길게 놔주시고요. 그 다음에 뒤집어줍니다. 가운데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가운데 선과 이 아래쪽 편, 이 두 부분이 만나도록 접겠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이 두 부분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
접은 부분을 두 쪽 모두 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을 벌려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가운데 부분을 안쪽을 벌려준 다음에 눌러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이 부분을 다시 오른쪽으로 넘겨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. 왼쪽 부분을 벌려서 위에서 누르고 다시 왼쪽으로 넘겨주세요. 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선, 이 선을 따라서 윗부분을 접어줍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뒤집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오른쪽 부분을 넘겨주세요. 그 다음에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선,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겠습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 위쪽을 뾰족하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그리고 한 번 더 이 두 부분이 서로 만나도록 접겠습니다. 다시 한번 위쪽이 이렇게 뾰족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부분을 다시 오른쪽으로 넘기시고요. 반대쪽도 해주겠습니다. 왼쪽 부분 넘기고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와 똑같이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 두 부분이 만나도록 접겠습니다. 그 다음 이 부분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두 선이 만나도록 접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접은 다음에 한 번 더 이 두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돌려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손잡이 아랫부분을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어주시면 수리검 한 개가 완성되고요. 이 수리검을 4개 만들어주시면 수리검 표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4개의 수리검을 만들었고요. 조립해서 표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뾰족한 부분이 왼쪽을 보게 놔주시고요. 다른 하나를 이렇게 전체를 포개어서 걸어주세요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를 이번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걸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은 이 위쪽에 있는 구멍으로 이 전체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고 이 오른쪽 부분을 들어서 아래쪽으로 통과시켜줍니다. 그 다음에 나온 부분을 이렇게 빼주시고요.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 통과한 구멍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그래서 끝까지 밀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조립해 주시면 멋진 수리검 표창이 완성됩니다. 자, 이렇게 멋진 수리검과 표창 모두 완성하셨나요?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